스타들의 근황을 전합니다. 스타 요즘 뭐 하세요?
레전드죠. 천재인 것 같아, 천재.
연예인들도 리스펙한다는 오늘의 주인공.
아, 안녕하세요.
그야말로 가요계 황금기라 불렸던 구십 년대, 특히 힙합 가수들이 유행을 선도했는데요. 서태지와 아이들부터 노이즈, 듀스, 드렁큰 타이거까지 그중 오늘의 주인공은 누군가요?
안녕하세요. 가수 현진영입니다.
아.
생방송 투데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에 처음 힙합을 들여왔다는 힙합 문익점 가수 현진영 씨.
아, 문익점이에요?
어, 도입부 최고였죠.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소울이 있어요.
와.
준비하세요.
반전까지 완벽한 힙합의 선구자! 이런 현진영 씨가 최근 다시 핫해지고 있다는데요.
야, 패션도 멋지네요.
삼십사 년 전에 했던 춤과 음악 장르인데 뉴진스 친구들이 New Jack Swing으로 해서 또 많이 사랑을 받는 바람에 조회수가 몇백만 조회가 나와갖고 네, 요즘 너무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역주행인 거예요?
이 노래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 토끼춤으로도 유명한 이 노래는 인기 아이돌 뉴진스의 노래인데요. 바로 이 춤의 원조가 현진영 씨라는 사실, 에스엔에스에서도 큰 유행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아. 야.
야, 그대로세요.
<laughs> 몸을 잘 쓰세요, 지금도.
벌써부터 진이 빠지는데?
지금 뭐 했다고 쉬어요?
너무 힘들어. 아.
체력은 예전 같지 않죠.
조회수 얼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백만 원 넘어가야 되지 않겠니?
백만은 기본이고 무려 이백만 조회수를 넘기면서 엠지들 사이에서 핫하게 떠오르고 있다는 현진영 씨. 그래서 현진영 씨, 요즘 뭐 하시나요?
사 년 데뷔 삼십사 년 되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야, 현진영 씨와 그의 애제자 싱어게인포의 신해솔 두 분을 함께 모셨고요.
소리쳐봐 말해봐 내 곁에
요즘 특히 후배 양성에 힘쓰고 있다는 현진영 씨, 떠오르는 실력파 가수 신해솔 양을 발굴해 키워낸 장본인이랍니다.
어, 그랬군요.
노래 정말 잘하네요.
와, 강적이다, 강적. 와, 어떻게 고등학생이.
이제는 항상 스케줄을 함께하는 든든한 동료기도 하죠.
네. 신해솔양이라고 어, 싱어게인 쓰리에서 탑식스에 들어간 둘러.
안녕하세요. 선생님께서 음악으로 낳아주신 딸 가수 신해솔입니다.
제자 신해솔이 생각하는 스승 현진영이란?
스승님, 딱 세 글자. 레전드.
네, 사이좋은 스승과 제자의 인터뷰 시작합니다.
가요계 전설하면 현진영이다?
그렇죠.
네, 그 아직은 전설이라고 불려지기에는 조금 많이 뭐 부족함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불러주시니까 너무 감사는 한데 한두 가지만 더 만들면 그때 불러주시면 제가 흔쾌히 예, 받아들일 수 있는데.
아, 그럼 그 전까지는 부르지 말까요?
아니, 부르면은 그냥 못 들은 척만 할게. 안 부르면 또 섭섭하고. 예.
아까 잘 들으시던데.
네, 뭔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 다음 질문은요?
인상이 센데 무섭다는 소리 들으시나요?
음. 인상이 세고 안 세고는 보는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노래를 할 때 어떤 발성도 표정에 따라서 소리가 나가는 길이 바뀌기도 하거든요.
근데 무대에서가 아니라 평소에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평소에? 그게 무대까지 연결이 되는 거야.
나요? 안 세 보이나요? 스스로 생각했을 때.
세, 세 보여요.
카리스마죠.
네, 그래도 마음만은 따뜻하답니다.
전 좋아요. <laughs>
앞으로 좋은 제자들 많이 어, 가르치고 어, 키워내도록 노력할 거고요. 대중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으실 수 있게끔 활동 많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 세대 대표 힙합 가수 현진영 씨였습니다. 힙합계 살아있는 전설 가수 현진영 씨와의 유쾌한 시간이었는데요. 이번엔 문화예술 공연을 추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주말에 즐기기 딱 좋은 이번 주 추천 공연은 과연 뭘까요? 특별한 문화예술을 딱 삼십 초, 삼십 초로 소개합니다. 오늘의 공연은요?
뮤지컬 젠틀맨스 가이드는 가난한 청년 몬티가 자신이 부유한 다이스키스 가문의 후계자라는 사실을 알게 된 후 백작이 되기 위해 자신보다 서열이 높은 후계자들을 한 명씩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유쾌하게 그려낸 코미디 뮤지컬입니다. 흔하지 않는 코믹 장르의 화려한 음악과 아름다운 무대까지 가족, 친구, 연인 누구와도 재밌게 볼 수 있는 작품인데요. 저는 일하면서 여러 번 보고 있는데도 터지는 애드립들의 웃음을 참기가 굉장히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젠틀맨스 가이드 보러 아 빨리 와!
헉, 딱이다.
아, 아쉽게도 일 초 차이로 실패입니다.
아, 실패예요?
조금 절었어요.
네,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나머지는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유쾌하고 매력적인 뮤지컬이 찾아옵니다. 브로드웨이를 평정했던 뮤지컬 젠틀맨스 가이드가 화려한 배우 캐스팅과 함께 더욱 유머러스하고 탄탄한 스토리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연일 관객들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다는 뮤지컬 젠틀맨스 가이드. 좀 더 색다른 주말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 이번 주말엔 유쾌한 뮤지컬 한 편 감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